되면은 또 근데 뭐 어느 나라가 뭐 한일 중에 뭐 누가 유리하고 뭐 이런 걸 또 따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한 나라 지도자가 그것을 옹호하고 뭐 배척하고 이거에 따라서 이제 뭐 외교 지형도 바뀌고 뭐 하는데, 하여튼 그거는 뭐 정치적인 어느 정도 색깔도 좀 있지만은 하여튼 세상이 하도 험해져 가지고 뭐 그런 것들이 이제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이 되는 부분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성경에서는 명백하게 나와 있고 뭐 본성이 다 알려주고 하는 걸로 지금 다 곳곳에 쓰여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로 우리가 추구를 하고 나아가야지 알게 모르게 다 이 국가적으로도 복을 받고 축복을 받는 것이지, 이게 그런 것들이 없으면은 이 아프리카 같은 경우는 전 대륙적으로 축복을 받지 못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죠.
네.
네. 그거는 함, 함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육적으로. 함 때문에, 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이, 이 노아의 그 저주를 하나님께서 응해, 응해야 되거든요. 야벳과 셈의 후손들은 축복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야벳 같은 경우는 유럽, 유럽 족속인데 육적으로는 엄청 흥한 민족이 된 거죠. 전부. 이스라엘 민족도 육적으로는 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이 죄를 나와 우리와 우리 후손에게 돌릴지어다 하면서 그 저주가 임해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 육적으로도 천구백 년 동안 세계에 흩어지면서 디아스포라라고 그러죠. 이 전 세계에 흩어지면서 이 방랑 생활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불과 얼마 전에 독립을 했는데 그런 게 역사적으로 입증이 된다는 거죠.
조금 이야기가 또 아닌가. 음. 그래서 지금 음, 마태복음 십삼 장으로 돌아와서요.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서 성경을 대하게 되면 하나씩 하나씩 읽어 나가는 부분들이 전부 이제 연결 연결이 되면서 읽은 것들이 날아가지 않고 쌓이게 되는 거죠. 음. 근데 이 아바타, 아바타상에서 저장한 지식들은 아바타상에 저장을 해놓으면은 나중에 이 히스기야 왕 그때 찾았죠. 요 전 시간에 찾았기 때문에 기억을 하실 것 같은데, 어, 바벨론에서 온 그, 그 신하가 왔을 때 다 내 보물과 내 궁중에 있는 걸 다 보여줬는데 그게 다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었잖아요. 그게 왜 옮긴 바 되었나 보니까 이 내 보물과 내 궁전이에요. 나의 세계는 아바타의 세계고 아바타의 세계에 쌓아놓은 보물은 전부 log off 하면은 다 날아가는 세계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있는 자라는 것은 이제 이 접속한 자로서 있는 거예요. 접속한 자로서 있는 자는 이제 지금 그 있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 이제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나라는 세계가 존재가 존재하게 된 거죠. 나라는 세계가 존재하게 된 거예요. 나라는 세계가. 그렇기 때문에 나의 그 본질의 세계가 존재하게 됐기 때문에 지식이 쌓아질 수가 있는 거죠. 음. 보시고 싶으면 보시라 그래. 어, 그래서 근데 없는 자는 뭐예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고 있는 자는 받아서 넉넉하게 되고 그렇다는 거죠. 이 여기서 어, 누가복음 팔 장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누가복음 팔 장에 보면은, 아, 누가복음 팔 장, 아까 찾았던 누가 십칠 장을 보겠습니다. 십칠 장. 음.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네. 어, 그러면은 아바타 안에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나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의미를 알면은 이제 이 말에도 어, 원래 아바타를 접속한 존재가 없으면, 없는 사람은 아바타 안에 있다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근데 아바타로 접속한 존재가 있는 사람은 아바타 안에 있다. 아바타 안에 있기도 하고 아바타 밖에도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여기 이 말이 나오는 거예요. 이 삼 절에 보면 삼 절, 어, 삼 절 이 페이지 맨 윗줄 한번 누가 읽어주세요.
그러나 왕국은 너희 안에 있다. 그리고 너희 밖에도 있다.
네. 이것이 그, 그것을, 그 세계를 알지 못하면 이 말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안에도 있고 바깥에도 있는 세계가 있나요? 그 세계가 있다 이거죠. 어, 그 세계는 바로 접속한 자가 있는, 있는 존재는 안에도 있고 바깥에도 있다. 어, 그러니까 이 아바타의 관점에서 보면 바깥에 있는 거고, 아바타를 접속한 그 존재와 동일한 선상에서 놓고 보면 그 안에 있는 거고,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 어떤 세계를 알았을 때에 그 안, 그, 그 지식으로, 그, 그 지식은 복음의 지식이거든요. 복음의 지식으로 그 열쇠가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 엄청 난해한 구절인 것 같은 구절들도 너무 알기 쉽게 풀, 풀어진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말씀들이 어, 너무 뜬구름 잡는 이야기 같다. 어, 어떻게 천국, 이 누가복음 십칠 장에 있는 말씀만 해도 이해가 됐는데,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천국은 너희 안에 있느니라. 어, 어, 보통 그러잖아요. 내 안에 순복음교회 영접기도 어떻게 합니까? 어, 네. 구주를 영접하십니까? 그래서 영접합니다. 그래가지고 아멘하고 그런 식으로 내 안에 구주 예수님을 영접한다고 하면서 이제 그거를 받아들이고 하는 순서를 갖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내 안에 모신다라는 것은 예배 시간에도 이렇게 해왔기 때문에 이런 말씀들은 아멘하고 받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라는 이야기는 거기까지. 너희 바깥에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바깥에 있는데 그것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다 어떤 실체를, 실체를 보고 알았을 때 그게 내 거가 되는 거고 깨달음이 되는 거지. 그냥 어? 영접을 했으니까 이제 내 안에 있다고 여기고 있는데, 아, 이런 말씀들이 아, 천국에 너희 안에 있다고 하니까 아멘이네. 근데 천국은 또 너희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너희 바깥에도 있다고 그러네. 이건 뭐지? 이렇게 되면 또 도로아무 타불이 되는 거예요. 다른 종교 용어로 말하면. 그렇기 때문에 그 본질을 알아야 된다. 그 본질은 어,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많이 여기서 나누고 하지만 이렇게 여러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이것저것 듣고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은 한 절로 끝날 수가 있다. 그것은 어느 한 절이든 오늘 나눈 말씀도 이 그룹들과 두루도는 화염검으로 지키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한 절로도 아, 죽음으로 통과하는구나. 결국에는 아바타가 아, 진짜 도저히 알 수가 없다. 아바타에 접속한 세계가 있다고 하는데 도저히 아바타로서는 알 수가 없네. 절망 가운데, 절망 가운데 그 발견한 사람들이 아바타로서 절망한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이 루터이기도 하고 요한 웨슬레가 되기도 하고 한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 아바타로서는 도저히 아무리 열심히 연구하고 노력하고 못 깨닫겠다라는 거죠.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도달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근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마음에 이제 임하면서 아바타가 끝난 세계가 이제 보이면서 이제 접속한 세계로 옮겨지게 된 거죠. 이 루터도 그렇고 요한 웨슬레도 그렇고 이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다 그거를 거친 거예요. 하나의 그 통로는 죽음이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죽음은 어 제가 이제 알기 쉽게 죽음이지만은 십자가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엄청 설명을 많이 한 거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뭡니까? 어, 민수기에 나오나요? 이십일 장 이십일 장 팔 절 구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마다 놋뱀을 쳐다본즉 살더라.
네. 이 구약 시대에 나오는 이 등장 인물들이 다 어, 그 당시 역사적인 인물들도 되지만 이 인물들이 다 오늘날 이 아바타들의 이야기고 오늘날 아바타의 관점에서 보면 나에 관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나의 이야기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진짜 아바타로서 이 죄에 물려서 다 죽어가고 정말 힘들어하고 할 때 이 통로만 알면은 살 수가 있는 길이 있는데 그때 이 놋뱀을 매달아서 쳐다보며 산다라는 것을 알려준 거거든요. 이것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비밀을 알려주는 거다. 이것이 민수기 이십일 장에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여주시고 예수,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지금 제가 이렇게 여러 번 지금 읽은 거 다시 한번 찾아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지금 몇 번 제가 이렇게 말씀으로 하는 거하고 또 이렇게 성경을 직접 보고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정확하게 읽어서 또 오는 감동하고 조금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요한복음 십사 장 사, 오, 육 읽어주세요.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도마가 가로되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네. 예수님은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 너희도 있게 하리라 했는데, 예수님께서 가신 곳이 어디예요? 우리가 지금 이야기로 나누는 걸로 치환해서 얘기한다면 이 접속한 세계로 가셨단 말이에요.
네.
그죠? 접속한 세계로 가셨기 때문에 갔는데 도마는 지금 접속한 세계를 들어본 적도 없고 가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고 하기 때문에 어, 이런 질문을 한 거예요. 아니, 예수님께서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그 접속한 곳으로 가는데 그 길을 너희가 이제 알 거다 했더니 도마가 어디로 가시는지 알지 못하는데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어디로 가는 겁니까? 어디로 가시는데 우리가 그 길을 압니까?
이 도마만 그런 것이 아니고 이 곧 바로 전장에 보면은 삼십육 절에 예? 삼십육 절 한번 또 읽어주세요. 삼십육 절.
시몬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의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예. 이 베드로가 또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 어디로 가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세계 자체가 틀리니까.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이 아바타에서 아바타로 가면은 알죠. 누구든지 다 알려만 주면. 아바타의 세계에서 접속한 세계로 가, 가시는 거거든요. 접속한 세계로 가니까 베드로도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죽을지라도 버리지 않겠나이다. 그러잖아요. 내가 아니, 죽음을 불사했는데 못 따라갑니까? 어딘지 따라갈게요. 근데 따라갈 수 있어요, 없어요? 베드로는 아바타고 예수님은 접속자인데 어떻게 따라가요? 응. 나는 죽음을 각오하고 따라가겠다. 근데 예수님은 답답한 거죠. 근데 그것을 설명을 할, 하려니까 어, 후에는 따라올 거다. 후에는 그 십자가를 통과하면 네가 이제 건너올 거다. 건너오겠지만은 지금은 따라올 수가 없다. 네가 지금은. 이 도마도 우리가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고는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 내가 놋뱀이다. 내가 놋뱀이야. 나를 나를 통과하면 나를 통과하면 올 수가 있다. 그 길로 와라. 제발 부탁이다. 그런데 아무도, 여기 도마복음에 보면 아무도 갈증난 사람이 없고 아무도 찾는 사람이 없대요. 음. 이 도마복음 또 이렇게 찾으려면 시간이 걸리고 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이 아무도 목마른 자가 없고 아무도 갈증난 자가 없고, 지금 알려주려고 그렇게 너희들이 찾, 찾으려고 했을 때는 내가 이야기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야기를 못했는데, 지금 이야기를 해주려고 하는데 오히려 찾으려고 하는 사람이 없구나. 궁금해하는 자가 없구나.
지금 이 아바타의 삶을 지금 바쁘게 살아가는데 접속자의 세계에 관심을 가진 사람이 주변에 좀 많이 있던가요?
없어요.
<laughs> 너무 단호하게 없다 그러네.
음.
<laughs> 어. 그러니까 지금 그게 갈증난 자거든요. 갈증난 자. 지금 이 들판엔 사람이 많은데 이 샘물 앞에는, 샘물 주변에는 아무도 없대요. 우물, 우물 주변. 그러니까 이 연구하고 그 깊이 있게 이거를 떠야지 되는 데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그러잖아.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얕은 데서 좀 하고 싶어요. 얕은 데서 좀 그물을 내려서 좀 쉽게 쉽게 잡고 싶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 내리고 싶지가 않아요. 그렇게 뭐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돼. 쉽게 그렇게 어렵게 해놨겠어? 하나님께서 쉽게 쉽게 하셨겠지. 아, 쉽죠. 쉽. 근데 어, 이게 쉽게 죽으면 쉽죠. 쉽게 죽으면. 근데 그게 누에가 그 고치를 틀기가 아주 쉽지가 않더라고. 아니, 난 전 누에에 대한 상식은 저는 없어요.
음.
<laughs> 아니, 근데 그러니까 누에를 비유로 해가지고 사람을 얘기하는 건, 사람은 그냥 스스로 죽음에 들어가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곤충들은 본능에 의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스스로 고치를 틀고 죽음으로 들어가는데, 사람은 근데 참 진짜 그 스스로 마감하는 사람들은 그 열심으로 진짜 이 고치를 트는 마음으로 이 말씀에 대해서 진짜 쏟는다면 그, 그 마음을 진정한 접속자의 세계로 들어갈 텐데, 접속자의 세계로 들어가면 모든 것이 끝나는데, 모든 것이 끝나버리는데, 모든 것이 해결되고, 이제는 접속자로서 이제 아바타의 삶을 살면 얼마나 여유로운 삶을 살겠어요. 접속자로서 이제 아바타로 살면 그야말로 게임을 즐기는 마음이 들지 않겠어요?
네.
그죠? 음. 근데 이 아바타만 있는지를 아는 사람들은 어, 죽음을 맞이했을 때도 어떻습니까?
그냥 내가 죽는 줄 알고 이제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거죠. 내가 죽는 줄 알고. 꿈에서도 발버둥 치다가 이제 꾸는 것처럼. 그죠? 그래서 오늘 어, 이야기가 어, 지금 도마복음도 지금 여러 군데를 좀 찾으려고 사실 마음은 먹었었는데, 음, 지금 또 이것저것 찾게 되면은 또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 오늘 조금 일찍 한 것 같거든요. 보통 때보다. 그래서 어, 마태복음 십삼 장 제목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는데, 너희와 저희 이것을 어떤 또 다른 비유로 아바타에 접속한 아바타와 아바타의 접속자에 관한 이야기로 성경을 좀 이것저것 찾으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말씀 나눈 것이 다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보니까 다 전달이 된 것 같고, 그래서 음, 일부 말씀 여기까지 하고 어, 나머지는 이 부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